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카스 디지털 주방 저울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5kg까지 정확하게 측정하며 혼합색상 디자인이 주방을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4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게 카스 디지털 전자저울 CK2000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2kg까지 정확하게 측정 가능하며 혼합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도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주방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레토 가정용 전자저울. 정밀한 계량으로 요리의 완벽함을 더하세요. 세련된 실버 디자인에 6,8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브루마 디지털 주방 전자저울 화이트 색상 36% 할인된 9,400원에 만나보세요. 최대 1kg까지 정밀하게 측정 가능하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를 더욱 밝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주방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카스 전자저울. 정확한 계량으로 요리의 맛을 살려줍니다. 상업용, 가정용 모두 사용 가능하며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